2025년 6월 8일, 오늘 하늘은 당신에게 어떤 비밀을 속삭일까요? 운명의 문이 열리는 이 순간, 별들이 전하는 조언을 함께 들어보세요. 당신의 하루를 이끄는 작은 힌트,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GD. 문제가 있다면 빨리 핵심을 파악하세요. 처음에는 분주하고 대단해 보일 것이나 결과는 허무할 정도로 형편없을 수 있겠군요. 후회를 방지하려면 시작과 끝맺음을 확실하게 하세요. 오늘은 느긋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조급함은 오히려 실수를 부릅니다. 금전운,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소비하세요. 연애운, 상대방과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보다 진심이 중요합니다. 1996. 와우, 오늘은 돈이 나를 따르는 날. 용돈이나 월급을 받고 거래에서는 상당한 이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의 날이군요. 단, 이성과의 말장난이 큰 다툼으로 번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1984. 오늘은 애정 운이 잠시 저조하군요. 연인과의 약속은 내일로 미루고 나 자신을 위해 시간을 보람되게 활용해보세요. 열심히 움직이면 능력을 인정받고 칭찬받을 일이 생길 거예요. 1972. 몸이 바쁘고 힘든 가운데 거래 물량이 대량으로 이루어지니 상당한 이익을 올릴 수 있겠군요. 하는 일에 보람을 얻게 될 것이나 가정에 근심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1960. 좋은 소식이 오기만을 기다리기보다 내가 먼저 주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어야 해요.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해요. 1948. 지금 상황이 위태로운 느낌이 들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하는 것보다 무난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계획했던 일들을 추진하기에 적합하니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진행하세요. 1936. 손님에게 감기를 옮거나 좋지 못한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네요. 아쉽지만 초대하거나 방문하는 것은 다음으로 미루세요. 소띠. 자만심과 독선적인 행동을 특히 자제하세요. 오늘따라 식구들 간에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 배가 산으로 가야 할지, 바다로 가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성과는 크지 않아도 마음은 편안합니다.
금전운, 작은 수익이라도 만족하며 지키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애운, 편안한 대화 속에서 감정이 깊어질 수 있는 날이에요. 1997. 오늘은 평범함 속의 행복을 추구하세요. 무언가 큰 일을 시도하기엔 역부족의 날이에요. 나를 낮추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저 학업이나 내 일에 충실해야 되는 그런 날이에요. 1985. 결단력이 필요하군요. 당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울수록 손해예요. 다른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해보세요. 또 다른 희망이 찾아오고 있으니까요. 1973. 물건을 구입하거나 파는 일에 변동수가 있어요. 뜻밖의 자금이 지출되니 답답하군요. 경제적인 측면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세요. 애정적으로는 평온하고 해피한 시간이 되겠군요. 1961. 오늘 당신의 역할은 악역인 것 같네요. 자꾸만 약해지는 마음을 뒤로하고 일찍 정리하는 것이 제일 유리해요. 미련이 남겠지만 훌훌 털어버리고 마음을 다잡아 다음을 기약하세요. 1949. 마음이 조급해도 새로운 일을 계획하는 것보다 지금까지 진행했던 일들을 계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오히려 답이 될 수 있어요. 여유를 가지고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겠네요. 1937. 오늘은 인연의 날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즐거운 한때를 계획해보세요. 그 어느 때보다 공감하고 끈끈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마음속에 담아둔 감정이 있다면 오늘 풀어보세요. 범띠, 호랑이. 평화로운 가운데 기쁜 소식까지 들려오네요. 오늘은 노력한 자에게 커다란 상이 주어지는 형상이군요. 재정적으로 안정을 찾거나 거래 성사 등의 기쁜 일들이 펼쳐지겠군요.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생각보다 일이 잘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운, 뜻밖의 수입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기회를 잘 포착하세요. 연애운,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신 있게 다가가 보세요. 1998. 집중력이 생겨 공부에 몰두할 수 있고 친구들과의 우정 또한 두텁게 쌓아갈 수 있는 날이군요. 내가 모르는 분야는 친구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성적이 오르는 등 기쁨이 따르네요. 1986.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빛을 발하겠군요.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고 앞으로도 발전이 있으니 더욱 성실하고 계획적으로 일을 추진해보세요. 눈앞에 성공이 보이는군요.
1974. 당신에게 모든 면에서 유리하군요. 돈이든 사랑이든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니 행복하겠군요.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완벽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1962. 신중하고 싶어도 불안한 것이 지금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불안함이 커져 계속 실수를 저지르게 되면 문제가 커지게 되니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1950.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돈이 들더라도 아끼지 말고 치료에 집중해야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건강을 잃으면 다시 제자리를 찾기 힘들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1938. 입만 무성한 가지의 소리만 요란할 뿐. 별다른 소득 없이 피곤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조급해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상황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토끼띠. 아끼고 애쓴 보람이 있는 날이군요. 적금 만료일이 다가오거나 금전적인 이익을 얻게 될 거예요. 신용과 예의를 다하면 사랑이든 비즈니스이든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날이에요. 작은 일에도 감정의 기복이 클 수 있으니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신중하지 않으면 지출이 예상보다 커질 수 있어요. 연애운, 상대방을 너무 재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세요. 1999. 어디론가 떠나버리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군요. 가까운 교회로 나가거나 산책 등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아요. 내일을 위해 잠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1987. 집을 떠나면 분실이나 구설수 등이 생기고 타인으로 인해 괴로움을 당할 수 있어요. 가급적 대인 관계를 잠시 미루고 혼자 하는 공부나 자신의 전문적인 일에 집중하세요. 1975. 권태감과 피로감이 함께 밀려오는군요. 컨디션이 저조하나 산더미처럼 일이 쌓여 있네요. 자존심 때문에 주변의 도움을 마다하지 마세요. 나를 적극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군요. 1963. 오늘 정말 무슨 날인가 싶을 정도로 당신의 말을 깊게 들어줄 사람을 찾기 쉽지 않겠어요. 대인관계가 불안정하니 오늘은 일찍 집에 들어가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겠네요. 1951. 우와 부동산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오늘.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을 참고 견뎌온 대가가 곁에 머물고 있으니 차분하게 기다리세요. 급할수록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1939. 어머나, 서쪽에서 귀인이 나타나 금전적으로 도움을 줄 거예요. 오전에 견디기 힘든 일이 일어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일이 거짓말처럼 해결되어 있을 거예요.
용띠. 금전적으로 재운이 상당하여 걱정 없는 날이군요. 경쟁력도 생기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인해 대인관계에서도 활기를 찾게 되네요. 무엇이든 마음먹기에 달려있으니 도전해보세요. 스스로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좋은 날입니다. 머릿속 계획을 정리해보세요. 금전운, 장기적인 재정 계획에 좋은 날입니다. 작은 절약이 큰 이득이 됩니다. 연애운, 오랜 친구에게서 의외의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2000. 그동안 진행해 오던 학업이나 업무에 차질이 있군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선생님이나 친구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오늘만큼은 친구나 연인에게 자존심을 내세우지 마세요. 1988. 직장 동료들과 마찰이 있고 신경전으로 몹시 피곤해질 수 있겠네요. 심리적인 여유를 가지세요. 연인이나 가족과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갈 거예요. 1976. 어떤 사안의 후회가 미련이 남아있군요. 가까운 사람의 조언이 필요한 시점이네요. 경쟁이나 의구심 따위는 던져버리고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과 함께 이를 극복해 나가세요. 1964. 운전면허가 있다면 오늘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운전을 하기보다 가벼운 산책로를 걸으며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당신에게 훨씬 유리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1952. 일이 잘 풀리지 않겠지만 상심하긴 일러요. 그동안 노력했던 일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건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나요? 건강을 챙기며 조금 더 기다리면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1940. 와, 금전운이 정말 좋은 날이에요. 걱정하고 있던 일은 잘 해결되겠네요. 재운이 당신 곁에 머물고 있으니 은행을 방문한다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 뱀띠. 빨리 포기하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유리하겠군요. 신경도 예민해져 있어 다른 사람과 다툼까지 일어날 소지가 있네요. 잠시 침묵으로 일관하며 상황을 예의주시하세요. 집중력이 높아지고 직감이 날카로워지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도 좋습니다. 금전운, 투자에 좋은 기운이 도는 날입니다. 단, 정보 확인은 필수입니다. 연애운, 직감적으로 느껴지는 인연이 찾아올 수 있어요. 2001. 차분히 계획했던 일에 문제가 생기니 황당하지만 솔루션을 찾아 나서야 돼요. 누구보다 바쁘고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 움직여야 돼요. 이성 간의 언쟁도 무조건 조심하세요. 1989.
와우 애정운이 최상에 이르니 바삐 움직이세요. 나의 매력과 능력을 상대에게 인정받게 되거든요. 특히 애인과의 혼담이 성사된다면 가정의 행운이 깃들 거예요. 1977. 와우 나의 능력을 인정받거나 이익이 생기는 날이군요. 그동안 노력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좋은 결과로 반영되어 나타나네요. 축하받을 일이 생기고 분주하겠군요. 1965. 별다른 성과를 기대하기 힘든 오늘이지만 더욱 조심해야 할 것은 감정 소모와 재물의 손실이에요. 시간 낭비만 하게 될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써야 함을 잊지 마세요. 1953. 어머나, 금전운이 정말 좋아요. 동쪽에서 매매가 일어나 수익을 남겨줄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을 믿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1941. 혹시 이별을 고민하고 있나요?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좋지 않은 결정을 내린다면 앞으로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서로를 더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말띠. 애정적으로 좋은 상황이 전개될 거예요. 단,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 금전적인 측면에서는 상대가 누구든지 그야말로 실속 없는 거래가 아닐 수 없군요. 지출을 자제하세요. 적극적인 태도가 좋은 결과를 이끄는 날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금전운, 일시적인 지출은 있지만 미래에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애운, 짝사랑 중이라면 용기를 내보세요. 기회가 따를 수 있습니다. 2002. 어쩌면 저렇게도 내 마음을 몰라줄 수가 있을까? 허탈감과 황당함의 뒷목이 팍팍, 수륙 이성 간의 만남에 장애물이 생기는 하루이니 바짝 긴장하고 센스있게 행동해야 돼요. 1990. 이별 운이 깃들어 있군요. 처음에는 서로 좋았다가 끝이 좋지 않으니 말을 아끼고 또 아끼세요. 오늘만큼은 약속을 뒤로 하고 나의 본 업에 충실하는 것이 본인에게 이로울 거예요. 1978. 다툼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가 생길까 걱정이군요. 먼저 양보하고 상대를 배려해보세요. 하는 일에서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으로 이익이 따르니 적극적으로 만남을 추진해보세요. 1966. 설상가상으로 힘든 일이 한꺼번에 몰려오고 있어요. 업무가 더 많이 늘어나고 상사로부터 좋지 못한 질책을 받을 수 있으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되 긴장의 끈을 놓지 마세요. 1954. 당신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시작된 애정 어린 목소리가 잔소리로 들릴 수 있어요. 어쩌면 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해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진심 어린 걱정을 무시하지 마세요.
1942. 가벼운 외출이나 여행을 떠나기에 아주 좋은 운이에요. 가까운 친척이나 자식들 집에 찾아간다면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무거운 짐은 도움이 안 되니 가볍게 방문하세요. 양띠. 성급히 서두르고 욕심을 버리면 뜻하지 않았던 지출이 발생할 수 있어요. 될 수 있으면 외출을 삼가고 집안에서 활동하는 것도 좋아요. 지나친 자만심과 충동적인 행동을 자제하세요. 오늘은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금전운, 지출을 줄이고 간단한 절약 계획을 세워보세요. 연애운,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으니 침묵이 오히려 관계에 도움이 됩니다. 2003. 과격한 운동은 삼가하세요. 피로감이 쌓이거나 감기 등으로 고생할 수 있어요. 연인을 만나 데이트하기엔 최상의 날이에요. 사랑의 고백도 오늘이 적기이군요. 때를 놓치지 마세요. 1991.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가 명쾌하게 들릴 정도로 왕성한 활동력을 보이겠군요. 부지런히 움직이면 능력을 인정받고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겠군요. 1979. 그동안 소홀했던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동료가 아닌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친구나 배우자와 시간을 보내세요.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할 거예요. 1967. 만남에 있어 뚜렷한 목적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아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좋겠군요. 한보 양보한다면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1955. 애구, 어디에 부딪혀 가벼운 타박상이나 외상을 얻을 수 있어요. 오늘은 집에서 독서를 하거나 음악, 영화 감상을 하며 움직이는 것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겠네요. 조심 또 조심하세요. 1943. 걱정은 뒤로 미루세요. 주저하지 말고 진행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긴장은 금물. 아무런 방해 없이 마음을 달랠 수 있는 멋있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원숭이띠. 어떤 상황에서든 오늘은 현명한 처세술이 관건이군요. 조급함을 버리고 평정심을 지켜나가야 해요. 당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운다면 손해가 커질 거예요. 당신의 아이디어가 빛나는 날입니다.
창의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세요. 금전운, 부수입이나 보너스 운이 기대됩니다. 연애운, 유쾌한 성격이 매력을 발휘해 인기가 높아질 수 있어요. 2004. 만남에서 축복과 행운이 깃들어 있군요. 친구나 지인과의 만남을 뒤로 미루지 마세요. 귀한 정보를 얻거나 우정을 쌓게 될 거예요. 오늘만큼은 상대방에게 솔직해져야 돼요. 1992. 와우, 부와 명예가 함께 따르는군요. 노력했던 결실이 맺어지고 있는 순간이니 완벽하게 일을 매듭지어 보세요. 능력을 인정받고 축하받을 일이 생겨나겠군요. 1980. 바삐 움직여서 일을 도모하면 큰 것을 얻게 되는 기분 좋은 날이에요. 마음도 몸도 가볍고 상쾌하니 뛰어난 결단력과 포용력으로 일을 완벽하게 추진하게 될 거예요. 1968. 아. 다 된 밥에 재뿌리는 격이니 주변 사람으로 인해 그동안의 노력이 허사로 돌아갈 수 있어요. 이번 기회에 주변을 꼼꼼하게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야 대비할 수 있겠군요. 1956. 오늘 어딘가에 방문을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나요? 즐거운 담소를 나눌 수 있겠네요. 당신이 원하는 바를 쉽게 달성할 수 있겠네요. 행운이 당신의 곁을 머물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1944. 그동안 괴롭혔던 병이 있다면 오늘 좋아질 조짐이 보여요. 외적인 치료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안정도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랜만에 가벼운 여행을 계획해보는 것도 좋겠어요. 닭띠. 근심했던 일들이 하나 둘씩 풀려나가고 자신감과 용기를 얻게 되는 행운의 날이군요. 주변에 나를 돕는 조력자도 생겨나고 애정적으로도 충만한 하루가 전개되고 있네요. 실수를 줄이고 꼼꼼하게 행동해야 할 날입니다. 작은 확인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금전운, 장기적인 지출 계획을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연애운, 과거보다는 현재를 바라보며 새로운 감정을 받아들이세요. 2005. 학업적으로 잠시 정체되는 날이군요. 그러나 여행을 떠나거나 클럽 활동 등 활발하게 움직이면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주변에 귀인이 있으니 마음의 문을 열고 찾아보세요. 1993. 사고 파는 것에 대한 이익이 없네요. 오히려 투자하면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하겠군요. 친구를 만나거나 가족과의 단란한 시간이 더 중요한 날이에요. 1981. 돈과 계약, 매매 등에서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나 애정 운이 저조하군요. 노력을 해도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없네요. 짝사랑은 일찍 마음의 정리를 하는 것도 최선이에요.
1969. 이게 바로 지푸라기라도 잡은 심정일까요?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휴식이에요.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나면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1957. 모임이나 외출을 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네요. 친구를 만나거나 사랑하는 가족들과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으니 집에만 있지 말고 밖으로 나가보세요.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1945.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인정을 받을 기회가 올 거예요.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해요. 하지만 순리를 따르지 않으면 승산이 없으니 조심하세요. 개띠. 나 자신을 뒤돌아보고 재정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해요. 떠들썩한 장소보다는 명상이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새로운 계획과 일의 정리가 필요한 순간이니까요. 오늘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 인간관계가 힘을 발휘하는 날입니다. 금전운, 큰 변화는 없지만 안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어요. 연애운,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따뜻한 감정이 자라납니다. 2006. 당신의 완벽한 계획과 노력을 드디어 보상받게 되겠군요. 합격이나 성적이 오르는 등 상을 받는 등 기쁨을 느낄 거예요. 만남이든 학업이든 더욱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1994. 일과 성공이 함께 따르는 날이군요. 중요한 안건을 논의하거나 결제받을 일이 있다면 좋은 결과가 기대되네요. 내일로 일을 미루지 말고 오늘 안에 해결하면 성과가 크겠군요. 1982. 노력한 보람이 있군요. 저축이 만기가 되어 목돈이 생기거나 투자나 계약 성사의 기쁨이 따르네요. 부지런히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움직이세요. 내일로 결정을 미루지 마세요. 1970. 너무 딱딱하면 부러질 수 있어요. 적당한 선에서 부드럽게 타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너무 욕심을 부리다가는 오히려 뒤처질 수 있으니 마음을 조금씩 비우도록 노력하세요. 1958. 생각했던 대로 일이 진행되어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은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계획은 아주 완벽해요. 당신의 문 앞에서 재물이 기다리고 있는 격이니 주저하지 말고 진행하세요. 1946. 이런. 언땅에 눈까지 내리니 힘든 하루가 되겠네요. 시간이 지나면 모두 해결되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마음을 비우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면 도움이 될 거예요.
돼지띠. 지나친 자존심으로 주변의 도움을 거절하지 마세요. 본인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애를 태울수록 손해가 생길 수 있어요. 지혜롭게 타인과 공생하는 법을 따르세요. 정리와 마무리에 좋은 날입니다. 미뤘던 일들을 처리해보세요. 금전운, 지출보다 수입이 많아지는 흐름입니다. 연애운, 진심이 전달되면 그 어떤 말보다 큰 감동을 줍니다. 2007. 이성으로 인해 설레이는 감정이 생기는군요. 데이트나 소개팅을 하기엔 최상의 날이에요. 공부나 일에서는 조금 정체되는 시기일 것이나 차후 노력한 대가가 반드시 따를 거예요. 1995. 와우, 애정 운이 상승하고 있네요. 애인을 만나거나 소개팅에 나가보세요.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만나게 될 운명의 날이거든요. 일에만 집중하지 말고 사랑을 찾아 움직이세요. 1983. 몸의 상태가 아주 좋군요. 직장 동료들과도 원만한 관계가 유지되고 사업 또한 이익이 생기는군요. 무슨 일이든지 본인의 마음 먹기에 달려있으니 원하는 대로 추진해보세요. 1971. 힘들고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가족이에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면 피로 회복은 물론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혼자 해결하는 것은 더 힘들어질 뿐이에요. 1959. 가정의 금전운이 상승하여 재물이 들어오겠지만 질병으로 인해 병원 지출이 있겠네요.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건강에 소홀하지 마세요. 1947. 오늘 외출할 계획이 있다면 가벼운 산책 정도로 끝내는 것이 좋아요. 차를 타고 이동하기보다는 도보를 이용하는 것이 좋으며 자칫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요.